안녕하세요, 애덤존스입니다. 오늘은 brg 브레이크 앤 컴퍼니에서 제공하는 등급 서비스 한번 맡겨보려고 합니다. 의뢰를 할 거예요. 직접 의뢰하는 건 처음인데 좀 떨리기도 하네요. 일단 보낼 카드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거를 어떤 걸로 할 거냐면 이겁니다. 이의리 선수의 루키 parallel auto예요. Rainbow인데 이게 사각형 문양이 이렇게 들어가면 parallel입니다. 없으면 그냥 루키 auto예요. 이건 루키 parallel auto고 첫 번째입니다. Sign up 있어요. Sign up 눌리시면 가입창이 뜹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메일을 입력하시고 비번 입력하시면 이메일로 인증 메일이 갈 겁니다. 그래서 그걸로 회원가입 하시면 돼요. 자, 로그인한 상태입니다. 그럼 여기서 그레이딩 가볼까요? 그레이딩. 가격은 맨 밑에 나와 있어요. 보면은 이만 구천팔백 원, 만 구천팔백 원 이렇게 돼 있는데 신청하기 누르겠습니다. 신청하기 가면은 이렇게 그레이딩 신청 가격 부여 안내 나와 있는데 일반적인 그냥 카드를 보내시면 돼요. SCC, 슈베카, 포켓몬 이런 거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니 카드 안 되고요. 정규 사이즈보다 큰 카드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보내는데 간편 신청은 좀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은 예, 이렇게 가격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주문하기 눌리던데 일반 신청을 대부분 하실 겁니다. 일단 어떤 카드를 보낼지를 사진을 찍어서 보내야 됩니다. 일반 신청을 하시려면요. 만 원 더 비싼 간편 신청을 하셔도 사진은 찍어야 됩니다. 사진을 찍으셨으면 컴퓨터로 보내는 많은 방법이 있지만 저는 카카오톡을 통해서 보냅니다. 나에게 보내기 해가지고 거기서 저장을 하거든요. 뒷면 촬영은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뒷면 촬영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카드 사진을 올려라고 하니까 앞면만 찍어가지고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올리면 네, 됐네요. 업로드 완료. 일단 하나만 보내볼게요. 네. 발행연도 이천이십일 년이죠. 카드 번호가 또 중요해요. 카드 번호를 여러분들 확인하셔야 되는데 보통 메이저리그 카드 같은 경우는 뒷면에 적혀 있습니다. 일련 번호가 뒤에 적혀 있는데요. SCC 같은 경우는 앞에 적혀 있죠. 네, 뒷면에 없습니다. 앞면에 있어요. 앞면에 여기 일련 번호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입력해 주시다. 카드 넘버는 SCC 이일 케이 영사 SCC KBO rainbow collection 이의리 카드 정보 rookie parallel auto 실제 발송한 카드 사진본 일치합니다. 예, 이렇게 적고 주문하기 눌립시다. 처음에는 익스프레스로 돼 있는데요. 네, 레귤러로 선택을 하시고 주문하기를 하면은 이렇게 돼 있네요. 카드를 보내실 방법 선택해 주세요. 방문 접수, 퀵 서비스 등 택배 이외의 수단을 이용한 발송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수거 요청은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고 우체국, 편의점 등을 이용해서 직접 발송하신 후에 운송장 번호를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배송 주의사항 이렇게 나오고요. 네. Sleeve top loader 혹은 sleeve saver 등에 놓고 에어캡과 같은 완충지를 이용해서 네, 그렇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된 배송지가 없습니다. 아, 배송지를 넣어야 되구나. 제 주소를 적을게요. 주소를 추가했습니다. 이거는 모자이크 처리를 할게요. 주문자 정보, 카드 분실 시 보험 절차를 위해서 본인 인증을 해야 됩니다. 본인 인증도 해야 되는군요. 번호로 하겠습니다. 이것도 잠시 화면 가릴게요. 인증했습니다. 그리고 보내려면 일단 네, 배송비가 있어서 삼천 원 드네요. 레귤러로 주문하셨습니다. 레귤러 주문의 경우 택배에 이거 뭐 소위 약을 팔고 있네요. 익스프레스 주문 안, 안 합니다.
<laughs> 카드 결제를 할게요. 약관에 동의합니다. 다음 단계. 아, 카카오페이 되나? 카카오페이 한번 해봅시다. 카카오페이 다음. 하긴 카카오페이가 안 되면 말이 안 되지. 요즘 세상에. 결제를 했습니다. 오케이. 어, 결제 완료됐습니다. 애덤 존스님의 레귤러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발송하신 카드가 비알지 입고된 이후 다시 고객님께 출고되기까지 영업일 기준 십오 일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십오 일이면은 아직은 저는 괜찮다고 봐요. 근데 이게 나중에 막 육십 일 되고 이러면 그때부터 이제 돌아버리겠죠. 그런 날이 오면은 비알지 입장에서는 굉장히 처리해야 될 물량이 커졌다는 이야기일 테고, non-auto 한 장 보냈습니다. 오토 등급 받으려다가 안 받았어요. 그냥 카드를 sleeve top loader, 이거는 분명 이거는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카드 보내실 거 이거를 적어가지고 확인 눌리면 주문번호는 팔백칠십칠 번입니다. 이거, 어, 팔백칠십칠 번째란 얘기일까? 택배 발송 후에 운송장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만약에 이제 보내고 나면은 상세 보기에 가서 송장번호로 입력을, 아, 이렇구나. 포장을 하고 보낸 후에 확인해 볼게요. 이걸 보낼 때 세이버 혹은 top loader에 보내라고 하더라고요. 세이버는 이런 걸 말하는 거고 top loader는 보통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top loader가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top loader를 하는 걸 저도 추천을 하는 게, 포장을 해가지고 보낼 때 단단한 거는 top loader이기 때문에, 이게 삼십오 피티 일반적인 top loader인데요. 삼십오 피티에 넣으면 SCC 같은 거는 딱 맞게 들어가거든요. 네, 부담 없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고 tin bag 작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플레이어스에서 산 찍찍이 tin bag을 제일 선호하는데 가성비가 이게 제일 좋거든요. 가지고 계시지 않은 분들도 많을 테니까 꼭 이거를 추천드린다 이렇게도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만약에 tin bag이 없다면 그냥 top loader 위에다가 뭘 좀 씌워서 보내십시오. 뭐 테이프로 붙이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보내면 될 것 같아요. 주문번호 팔백칠십칠 번 해가지고 이렇게 붙일게요. 이렇게 붙여가지고 포장을 하겠습니다. 다시 비알지로 들어왔습니다. 택배를 보내고 왔거든요. My page 가시면 그레이딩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던데, 네, 상세 보기 하면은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택배 발송 후 운송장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편의점 택배 접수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 저장을 하면 송장 넘버가 입력되었습니다. 입고 대기 중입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난항이 있을 것 같아요. 뭐 공신력이건 신뢰성이건 일관성이건 이런 게 되게 중요할 텐데 많은 분들이 보면서 이제 정보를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 오늘 여기까지 하고 애덤 존스였습니다. 에피소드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